B tv. 예전에 꽈뚜룹. 예. 예.
아, 맞네요. 흡사하네. 와.
급사네. 아니, 저라니까요?
많이 봤던 크리에이터 닮았어.
저요? 그 사람 아닐까요?
아, 진짜요?
누구 봤는데요?
꽈뚜룹.
전데요? 닮았다는 소리는 또 처음 듣네. 보통 오 맞죠? 막 이러는데. 와, 왜 또 대구야? 아니, 어떻게 7월보다 9월이 더 더워지지? 어, 뭐야, 우리 놀이공원 가요? 어디 가요, 오늘?
일단 한번 가보시죠.
뭐예요, 놀이공원인가요?
저번에 우리 chimac 페스티벌 왔을 때 남산타워라고 한 거 기억나시죠?
네. 남산타워?
네.
어? 남산 뭐야 저거? 어? 83? 아, 예, 나요.
우리 대구에 왔는데 전경 한번 보자고.
아, 이거구나, 스카이웨이. 먼저 타봤어요?
네, 다.
아, 그래요? 어, 깜짝이야. 오, 빠른데? 와, 근데 이거 딱 이렇게 밑에 보니까 좀 무섭다. 날씨는 덥지만 경치는 시원하고 또.
저희 올라가는 동안 대구 왔으니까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잖아, 맛있는 거.
네.
대구에서 좀 먹고 싶은 거 9가지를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일단 아이스크림.
대구에서 이거는 꼭 먹어보고 싶다 하는 거 납작만두 알아요?
대구에서? 대구에서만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납작만두 우리 집에 배달 되는데?
대구가 원조예요.
아니, 뭐 원조 밀가루가 달라요? 그거? 원조면?
대구는 맛이 달라요. 서울에서 파는 거.
에이!
제가 대구 사람이니까 알죠.
아, 맞네.
네.
어, 납작만두. 혹했어. 또 뭐 있어요, 대구는?
콩국 알아요? 콩국?
네?
콩국.
그게 뭐예요?
시장에 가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아, 진짜요?
네네.
쓰라는 거죠?
네.
네.
대구하면 뭐가 떠올라요?
더워요.
막창이죠. 막창구이. 혹시 뭉티기 알아요?
네?
뭉티기 써주세요. 아, 대구의 동인동 찜갈비가 뭐 유명하다던데. 아, 그것도 유명하잖아. 따로국밥 이런 거.
알았어. 와, 이게 83타워구나. 와, 대구는 언제 오나 하늘은 진짜 이쁘네.
아, 그리고 치맥회 했잖아요, 대구에서.
네.
여기가 다 치맥 했던 치맥.
아, 그러네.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작아 보인다. 엄청 컸는데? 와, 신기하다. 그렇게 작았나?
주시 케이블카 타고 오는데 안 무서웠어요?
아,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뭐 케이블카 주니까 이거 쓰라 그래서 정신없이 <laughs> 쓰느라 다 쓰니까 딱 도착해 있던데요? 이거 뭐죠? 미션인가요? 케이블카도 타고 경치도 나름 구경하고 오늘의 미션도 받았는데요. 바로 그러면 야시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월배시장, 월배 신시장에서 열리는 달비골 야시장입니다. 야시장 탐방은 또 저희가 처음이네요. 그죠? 일단 누가 봐도 저기 담당자님이, 담당자님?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월배시장 상인회장 손병식입니다.
월배 신시장 상인회장 최상건입니다.
저 약간 이 짱이신가요?
짱은 아니고
<laughs> 두 분은 원래 좀 친한
아주 친합니다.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친구? 어, 그래요? 싸운 적 없어요? 없어요?
여기서 한번 싸워볼까요? <laughs>
아, 몇 년지기예요?
아, 친구 한 지는 한 8년 됐습니다.
아, 진짜요?
예, 여기 온
그러면 마음이 통하겠네요?
뭐 눈빛만 보면 알걸요.
그러면 여기 시장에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 하나 둘 셋 한번 말해볼까요?
아이고,
하나 둘 셋.
순대.
떡볶이! 같은 거잖아.
아, 순대랑 떡볶이는 원래 붙어
그러니까
한 집에 있는 거야, 한 집에.
있으니까. 인정하겠습니다. 달비골 야시장만의 좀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 달비골 야시장은 월배시장하고 월배신시장이 문화관광형 사업의 일원으로 지금 작년에 첫 해를 시작했고요.
네.
올해는 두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여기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좋아하나 봐요, 되게.
그렇죠. 좀 특색이 있잖아요. 예.
아, 어떤 특색이 있죠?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상인분들도 같이 동참을 하시고 또 외부에서 먹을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네.
동네에서는 이제 볼 수 없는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예.
그냥 먹거리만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즐길 거리도 많나요?
많습니다. 내가 보시면은 공짜가 첫째 많습니다.
어떤 게 좀 있죠? 최고네요.
그렇죠.
안에 들어가시면은 경매부터 해서 타로 다양하게, 예, 예.
네. 타로 공연도 있고.
네네.
오, 그러면 여기 온 김에 이거는 꼭 즐기고 가라.
다 한번 돌아보십시오.
<laughs> 아, 그래도 하나만 꼽자면.
하나로 딱 꼽아 들어가면은 제일 인기 줄이 많이 서가 있는 데가 타로입니다, 타로.
타로.
예.
아, 오케이, 알았습니다.
작년에도 엄청 인기가 좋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제가 아까 미션을 하나 성공했습니다. 주시죠. <clears throat> 오늘 바로 야시장에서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카드. 은색.
맞습니다.
맞아요?
예.
정답!
첫 번째 바이올린.
우리 방송 분량 어떻게? <laughs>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야시장 미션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도가 얼마예요?
한도 없습니다.
아, 무제한 한도.
예, 한번 야무지게 즐겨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월배 신시장 화이팅!
아, 파이팅!
화이팅!
야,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뭐가 많네. 돼지빵? 이게 뭐지? 아, 약간 슈크림빵 같은 거. 아. 감사합니다. 슈크림빵 맛있네. 들어오자마자 공짜 음식을.
와, 여기 약간 시장 분위기, 아예 시장 분위기구나. 와, 사람 진짜 많다. 어떡하냐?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 시장들을 이용해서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중간에 테이블도 딱 놔서 음식 먹을 거 사서 편하게 먹을 수도 있고, 가게 기존에 있는 것들 사와서 이렇게 먹게 만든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와, 진짜 뭐가 많다. 어? 콩국! 이게 콩국이군요. 찾았다, 콩국. 콩국 한 잔 먹어볼 수 있나요? 아, 나 너무 궁금했어. 계속 작가님이 콩국 먹어보라길래. 콩국은 대구에만 있는 건가요?
당연히 대구에만 있어요.
아, 그래요? 한 잔을 파네요? 어, 맛있는데요?
맛있죠?
어, 맛있는데, 콩국?
맛있다고 했잖아요.
응? 응? 이게 뭐예요?
우가살이에요.
어, 이거 씹히는 게 킥이다.
여기 바다에서 나는 해초예요, 해초.
맛있는데, 이거? 제가 미숫가루 좋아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신기하다. 맛있네? 감사합니다, 누나. 뭐가 엄청 많다, 뭐가 엄청 많아. 아, 여기가 그 타로? 타로 봐야지. 타로 보러 오셨어요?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 연애운? 아, 둘이 사귀세요?
제 와이프입니다.
아, 와이프시구나. 죄송합니다. 아, 부럽다. 결혼 좋나요? <laughs> 좋았다. 1초도 안 걸렸어.
결혼 안 하세요?
저요? 저 연애부터 하려고. 연애운 좀 보러 왔어요. 예. 아, 그래요?
근데 뭐였죠? 제가 이름이?
아, 저는 이제 장지수고 예전에 꽈뚜룹. 예. 예.
가짜 사나이.
맞아요, 맞아요. 아, 예.
보기가 기억나요.
아, 감사합니다.
말투랑 이제 생김새가 아 맞네요. 흡사하네요.
흡사네, 아니, 저라니까요? <laughs> 아, 저라니까요. 예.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로 보러 왔습니다.
네, 질문.
주민번호요?
아니요, 질문이요.
아, 질문. 질문. 연애운하고 4, 1운 궁금합니다. 1.
질문 한 가지만 해야 돼.
어, 진짜요? 왜요?
뒤에 분들 때문에.
아,
그냥 연애운 하나 봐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연애. 근데 지금 만나는 분이 계신 거예요?
없어요, 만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마음에 두고 있는 분이나.
네. 마음에 든 사람은, 여자면 다 마음에 들죠.
네.
자, 가겠습니다. 조금 진심으로 뽑을게요.
네.
아수라 발발타. 아!
어떻게
아, 죄송합니다. 더 데뷔? 아, 망했네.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헤어진 지 엄청 오래됐는데요?
오래됐어요?
예. 네.
근데 왜 자꾸
누가 질척거리나요, 저한테?
그렇진 않아요. <laughs> 근데 왜 자꾸 후회하는 카드가 보이지?
제가요?
그런 카드가 자꾸 나와서 그냥, 왜냐면 자꾸 뒤돌아보고.
과거에 대해서 자꾸 후회하고 옛날을 자꾸 생각을 할까요?
옛날에 그녀에게. 브금도 좋네. 잘 지내?
네.
난 여전히 열심히 일하고 있어.
근데
보고 싶어. <laughs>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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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은 이제 막 그렇게 진지하게 만날 인연이 생겨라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아, 놀라라. 아, 네, 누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누나. 아니, 장어를 주셨네?
사진 한번 찍으세요.
아, 네네.
저 팬이신가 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만든 거예요? 아, 갈게, 누나. 좀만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누나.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뭘 찍어요? 옷밖에 없는데 뭘 찍어? 아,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두부? 이두부? 안녕, 두부야. <laughs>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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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어요, 누나!
요거도 하나 서비스 더 드릴게요.
아, 이거 직접 국산이에요? 야, 하하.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뭐예요?
칵테일!
네. 이거 칵테일, 칵테일. 아, 이거 뭐?
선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콩나물 양념 어묵.
대구는 진짜 밥 안 굶을 것 같아, 절대. 야무지게 먹었네. 와, 너무 배불러. 응? 무료 빙수?
사진 한 번만.
와, 디저트까지 줘. 이 시장 말이 안 된다.
불량식품.
예? 잠시만, 누가 나 부르는데? 예? 예? 아니, 예? 아니, 뭐야, 이거?
100만 유튜버 장지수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달비골 야시장 여러분. 대구 사랑합니다. 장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내년에도 오겠다는 소리.
뭐 먹고 싶은 거는 없어요.
아, 없어, 없어. 삼시세끼를 다 먹었습니다. 대구 사랑스럽다. 대구의 아들 장지수. 상인분들, 시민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배불러. 자, 두 번째 야시장입니다.
여기는 좀 약간 색다른 매력이네요. 좀 약간 이 감성 있는, 좀 사진 찍기 좋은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서울로 따지면 뭔가 한강 옆에서 하는 시장 같은 느낌? 여기는 이제 별별 상상 칠성 야시장입니다. 칠성 야시장. 안녕하세요. 담당자님?
예.
이제는 너무 익숙하네요. 이제 담당자 찾기 너무 쉬워졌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저는 칠성야시장 담당자 최원열이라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간단하게 칠성 야시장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저희 칠성야시장은 2019년에 개장해서 관광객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고, 뒤쪽에 보시면 이제 신천의 야경과 그리고 다양한 먹거리, 그리고 동시에 이제 문화 공연도 하기 때문에 네, 이 삼박자를 고루 갖춘 야시장입니다.
아, 평소에도 여기서 좀 야시장을 많이 하나요?
저희는 이제 주 5일 해가지고 화요일, 수요일 빼고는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앞선 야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얻어먹고 왔거든요.
네. 아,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도 맛있는 게 많을 것 같기 때문에 한번 야무지게 즐겨보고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번 바로 구경해볼까요? 여긴 약간 확실히 진짜 약간 야시장 같다. 뭔가 해외로 비교하면 약간 대만 같은 느낌? 아, 한국에 많이 팔지 않는 메뉴인데 유니크한 메뉴들도 있네요. 여긴 약간 그런 게 좋다. 커플들 약간 이제 손잡고 산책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산책 왔다가 어? 여기 야시장 안에 뭐 가서 맥주 한 잔 먹을래? 약간 이런 느낌? 오히려 여기는 어린이들보다 약간 성인들한테 되게 추천할 만한 곳인데? 터키 아이스크림 땡기던데 터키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초콜릿. 아, 예. 아유, 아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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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한 고수인데? 핫! 핫! 예. 핫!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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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되면 줄만한데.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떨어졌어.
어디요? 아, 영수증. 이것까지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저 방금. 네. 딜리셔스. 아, 집 앞에서 맨날 약간 이런 거 해주면 좋겠다. 봐봐, 여기 맥주 이런 게 잘 팔릴 거란 말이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럼 확실히 맥주가 잘 팔리나요? 와! 와! 이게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약간 연인들, 약간 썸끼리 이렇게 걸어 다니다가 맥주 한 잔 이렇게, 그죠? 아, 다음에 또 한 잔 먹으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혼자 왔어요? 아버님. 먹고 싶은 거 없어? 내가 사줄게. 나쁜 사람 아니야. 뭐 먹고 싶어? 닭꼬치? 닭꼬치 먹을까? 닭꼬치 어딨어? 닭꼬치 사줘도 되나요, 아버님? 닭꼬치 어딨어? 아, 닭꼬치 먹으러 갈까? 여기 아빠랑 놀러 온 거야? 그래? 뭐 하다 왔어? 아빠가 평소에 엄청 잘 놀아주나 봐? 야, 여기네, 닭꼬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닭꼬치 뭐 먹을래? 바베큐 맛? 바베큐 맛 하나 주시겠어요?
바비큐 하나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 왜 지금 바로 드시는 거 맞으신가요?
바로 먹을 거야? 바로 먹는데요.
4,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 가다 만났습니다.
아, 정말요?
꼬마 친구분. 네. 닭꼬치 먹고 싶다 그래서 제 돈으로 사주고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어지부러워.
어린 앞에서 그런 말. 어때? 멋있지? 제 대구 첫 번째 친구.
오, 뭔가 제가 좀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크리에이터분 닮았어요.
저요? 그 사람 아닐까요?
어, 진짜요?
누구 봤는데요?
꽈뚜룹. 꽈뚜룹.
전데요?
아, 진짜요?
예.
오,
반갑습니다.
옛날에 진짜 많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닮았다는 소리는 또 처음 듣네. 아, 감사합니다.
말투랑 이제 생김새가 아 맞네요. 흡사하네요.
흡사하네. 아니, 저라니까요? <laughs> 아, 이게 나은이 거?
네, 맞아요. 네, 많이 뜨거워요. 감사합니다.
나은아, 맛있게 먹어. 안녕히 가세요. 내 첫 번째 친구 안녕. 착하네. 내 두 번째 친구.
<laughs>
저도 하나 갈릭 버터 새우꼬치 무슨 소스 먹지?
갈릭버터 새우꼬치는 이제 저희가 직접 만든 갈릭버터 소스를 버무려 갖고 그걸로 하나 해드릴까요?
어, 좋다. 그걸로 하나. 예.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만드신 갈릭 버터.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와, 진짜 뜨거워. 방금 나와가지고. 와, 냄새 좋다. 맛있다. 이거 소스 진짜 맛있네. 갈릭 버터. 동네잔치에 귀한 분이 오늘 달비골 야시장, 별별 상상 칠성 야시장까지 두 곳 와봤는데요. 이게 뭔가 축제라기보다는 약간 야시장 느낌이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에 했던 리뷰 말고 약간 코멘트 위주로 좀 남겨보려고 하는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접근성 같은 경우에는 진짜 냉정하게 야시장을 오려고 타 지역까지 멀리서 오지 않아요. 대구 주민들 그리고 대구 근처에 사는 주민분들 위주로 생각했을 때 저는 접근성 너무 좋은 것 같다. 올 때는 솔직히 힘들어요. 어쩔 수 없어. 냉정하게 4시간 정도 차로 오기 때문에. 근데 와서 아 진짜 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 에너지를 너무 얻어가는 것 같아요. 막 이거 하나라도 더 먹어봐라 막 이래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막 해주시니까 대구는 정말 정말 언제 와도 너무 좋은 곳인 것 같다. 해만 조금 떨어지면 언제든지 올 의향이 있다. 매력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좀 두 시장이 아예 다릅니다. 일단 달비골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가 너무 많아요. 막 빙고부터 뭐 타로, 경매, 미니게임 등등. 시장 통 울림을 듣고 싶다? 시끌벅적하게 놀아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달비골 굉장히 추천하고, 칠성 같은 경우에는 약간 view를 맛보면서 아니면 닭꼬치 같은 거 하나 사서 걸으면서 자기야 결혼 후에 이런 토크들 나누면서 이제 좀 러닝도 할 수 있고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view 맛집이다. 차별점 같은 경우에는 좀 전통 시장이기 때문에 이모들의 이 에너지, 지수야 이거 와봐, 아까 봤죠? 그 누나들 이런 친화력이 높고 막 이벤트 참여해보세요 이런 약간 시끌벅적함이 있다면, 여기는 오히려 좀 잔잔하고 감성 있는 노래 들으면서 아, 나 잘 살고 있나? 이런 듯한 좀 사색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방문하는 연령층이 젊다. 좀 한 줄 평을 남겨보자면 MBTI가 E인 사람 달비골 시장으로 가라. 그리고 MBTI가 I인 사람들은 이 칠성 시장으로 와라. 여기가 딱 그 MBTI E와 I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오늘 야시장 두 곳 와봤는데 개인적으로 대구 주민분들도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좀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곳 다 너무 색다른 매력이 있는 곳이니까 많이 많이 즐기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축제가 있다면 귀한 곳이 어느 곳에 채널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축제를 방문하겠습니다.
동네잔치에 귀한 분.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아니 우리 야, 이름이 너무 어려워 진짜로.
좀 외우자.
이거 우리 10회차
동네잔치에 귀한
근데 이거의 매력 포인트는 내가 끝날 때까지 이거 회차 이름 모르는 거야. 이 프로그램 이름을.
분.
<laughs> 매번 다르게. 매번 다르게.